자, 여기서 허공 중에 둥실둥실 떠있게 되었느니라. 이것이 뭐냐면 빈 마음은 방향 감각을 상실한 채로 이거예요. 에? 빈 마음. 빈 마음이라는 게 뭐냐면 에, 나에게는 사상이 있어. 나에게는 투철한 이론이 있어. 그것도 조그만큼의 부분이거든요. 어. 해운대 백사장 또는 어느 세계 유명한 곳의 백사장, 그 모래 하나 같은 사상 이야기, 모래 하나 같은 어느 이데올로기나 각종 이론의 이야기들, 이걸 가지고 침을 튀는 그 인간 사회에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지쳐있는지 몰라요. 예. 아직도 지식인들은 많이 어, 침을 튀면서 얘기들을 해요. 예? 요즘 같은 세상에 이론 얘기해서 뭐 합니까? 인터넷 뒤져서 단 한 자만 튕겨 놓으면 다 줄줄이 나오는데, 예? 예. 그것도 모자라서 논문이나 베껴서, 예? 내고 신문지상에, 예, 이름 석자가 오르고 하는 분들 참 졸피해요. 예. 여러분들 문자는 창피하다고 그럽니다. 창피스럽다고. 어? 시골 문자로 창피하다고 그래요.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는 각종 이론에서 떠나서 대자연과 접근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 대자연과 접근을 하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루어져요. 여러분들, 나는 가끔 야외에 나가서 밤하늘의 별을 봅니다. 그러면은 어느 별인가 내 시각만큼 들어온 그 별이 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인석아, 넌 어째 맨날 그러냐? 응? 남들 원하는 번듯한 회관 하나 줘놓고, 어? 거기서 좀 몰아쳐붙여 나가지. 왜 한국인들을 너상 이해만 시키려고 그러느냐 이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별들이 저한테 해요. 매우 중요한 깨달음의 이야기죠.
왜 이해시키려고만 하느냐? 응? 한국인들은 반듯한 회관 쳐놓으면 다 그 사람을 우러, 그 사람을 우러러보고 맹종하게 돼 있어. 사실 이게 무슨 정답입니다. 아주 무서운 정답이에요. 한국인들 수준이 그거밖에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각 종교의 어, 그, 어, 집합소는 엄청난 규모의 돈을 들여서 저어서 그 권위를 아주 맹위를 떨칩니다. 어, 그런 곳에서 강의를 하면은 어, 맹종해요. 그런 눈빛들이에요. 네. 바로 그러한 맹종이 인간에게 가장 사악함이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아, 나는 옛 사람들은 거리에서도 강의를 했고 옛 사람들은 대자연을 벗삼아서 떨어진 돗자리나 멍석을 깔아놓고 그 위에 앉아서 강의를 했고 그러한 비슷한 그림들이 예, 역사로 남아서 교과서에 나와 있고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은 바로 그림을 가져야 됩니다. 좀 전에 강의했던 에, 행화작용, 그 기의 그 변, 변화작용, 그 그림을 가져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대자연과 접하게 되면은 어, 그렇게 좋은 어, 어, 곳이 에, 물론 대중적으로 필요합니다만 에, 관계없습니다. 비가 새는 곳, 다 떨어진 장판, 거기에 앉아서도 얼마든지 사람을 감화시킬 수 있고 진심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에, 제가 양극단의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그 건물 안에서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한들, 어? 다 떨어진 곳에 앉아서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한들 그 차이는 별반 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인간들에겐 저마다 다 어두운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리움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 좋은 건물이라든가 좋은, 보기 좋은 단상이라든가 이것이 해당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네. 자, 이것은 진실면에서 한 이야기고요. 예. 다음번에는 어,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굶주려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말벗이다 그래요. 음, 난 말벗이 없어. 난 친구가 없어. 난 친구와 우애가 없어. 애정이 없어 그럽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하나만 이야기할게요. 말벗은 바로 내 안에 있다. 나와 내가 이야기하는 거. 그거같이 행복한 것이 없어요. 전 작품을 그리면서 나와 내가 이야기하고 나타나져 있는 난 그림과 이야기합니다. 아유, 얘는 왜 이렇게 나오다 말았어? 응? 속으로 미워 미워. 어. 용 한 마리가 거기서 딱 대갈통이 잘 나왔으면, 주둥아리가 잘 나왔으면, 눈이 잘 나왔으면 했는데 찌그러져서 나왔어요. 젊은 용을 그리려고 딱 그렸는데 늙은 용이 되어버렸어. 그럼 난 혼자 중얼거려요. 아우, 미친놈. 하긴 뭐 내가 늙은 마음으로 널 그렸던 모양이구나 하고 말아요. 이렇게 자문자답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류 역사상 최고의 스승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그건 바로 자문자답이에요. 왜냐하면 요즘 사람들은 알 만큼 또는 이루어야 할 만큼 충분한 교육을 다 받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문자답을 할 수 있는 그 수준을 뛰어넘은 교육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대화할 친구가 없다는 거, 그거 고독이 아니에요. 지랄이에요. 지랄. 스스로 자문자답하면 얼마나 즐거운데요. 어? 예. 하루가 일 년같이 즐겁게 가요. 전 그래서 그 하루를 일 년같이 사는 남자다. 여러분들 이 제목 멋지잖아요. 하루를 일 년같이 사는 남자. 여러분들 하루를 일 년같이 사는 여자가 되어보세요. 예. 그렇게 한 일 년만 살다 보면 여러분들은 대성자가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텅 빈 마음과 텅 빈 힘이 만나게 되어서 서로가 통통하게 각질 운동작용하게 되어 기력을 얻으니 그 기력에서 순수하게 세출되어져 나오는 생운이 자연을 연성시켜 놓게 되었느니라. 아, 이거 아주 참 무서운 얘기네요. 어? 어. 텅텅한 마음이, 어? 텅 빈 마음에서 시작하자 이거예요. 그 뭐냐면은 내 뇌가 쓰는 뇌만 쓰기 때문에 그 뇌 안에 가득히 쌓여놓으면은 그 다음은 생각할 수가 없어요. 나른해져요. 졸려요. 어? 피곤해요. 짜증나요. 우라통 터져요.
버려라. 내 뇌 속에 있는 것을. 그러기도 싫거들랑 다른 뇌를 써라 이런 얘기예요. 어? 왜 늘상 쓰는 구조 안에서만 생각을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나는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뭐냐면은 야, 뇌 속에 있는 것을 청소해라. 요거는 삼 급수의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고, 어? 이 급수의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다른 것을 구상해라. 다른 것을 구상할 때는 어떻게 되죠? 다른 뇌세포를 쓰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일 급수한테 하고 싶은 얘기예요. 인생은 무한대요. 무한대를 느끼고 아는 자에겐 뇌도 무한대다. 늘상 써라. 왜냐하면 기억이라는 소재는 둔재든 영재든 천재든 관계없이 작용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에? 여러분들 희노애락에 슬프고 기쁘고 아프고 즐거운 것이 천재는 둔재는 그 차이가 있습니까? 기억이라고 하는 소재만은 인간이 다 똑같아요. 그 느낌이 같습니다. 별반 차이 나지 않습니다. 차이가 난다면 흑백이냐 칼라냐, 요 차이일 뿐입니다. 자, 무한대의 것을 여러분들이 느껴라. 무한대라는 것을. 대자연은 무한대다. 무한대의 기운을 생으로 느껴서 어, 이것을 작용시켜라. 그것이 운인이라. 더 쉽게 한다면 기인즉슨 운인이 여러분들이 생유사에서 생으로만 즐기면서 살아라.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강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선생님께 절.
감사합니다.